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네, 그렇게 합죠.
그렇고 말고요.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 네네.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쇠네 여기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아유, 허리야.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겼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목재가 부족합니다.
그렇고 말고요.
목재가 부족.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목재가 부족.
네네.
목재가 부족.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2번 부대,
네, 네, 그렇게 합죠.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2번 부대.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네. 네, 여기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그렇고 말고요. 아유, 말고요.
그렇고 네, 네, 그렇게 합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 네네, 갑니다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2번 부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아,
기다렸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네.
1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아, 네네.
2번 부대,
아유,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1번 부대, 3번 부대.
기다렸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그렇고 말고요.
아유, 허리야.
아, 네네. 갑니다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전명.
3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렇고 말고요. 아, 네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가자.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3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 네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 네네.
아유, 허리야.
쇠네 여기 있습니다.
2번 부대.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가자. 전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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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명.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가
아유,
집결지가 말고요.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자, 간다.
아유, 허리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 네네.
아유, 허리야.
생산이
아유,
갑니다요.
완료됐습니다.
허리야.
생산이 완료가 부족합니다.
아, 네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 네네. 네네, 그렇게 합죠.
기다렸습니다. 야! 전명.
불쇠 아버지.
전명.
적의 공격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가자, 가자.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기다렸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자, 간다. 기다렸습니다. 가자, 가자. 기다렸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네, 그렇게 합죠.
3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전명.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네, 그렇게 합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가자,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전명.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명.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혀 대령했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네, 쇠네 여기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생산이
네네, 그렇게 합죠.
않네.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선행을 싸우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목재가 부족합니다.
아, 네네.
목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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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그렇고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분부만 하십시오.
전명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쇠네 여기 있습니다.
갑니다요.
네. 네. 이동하겠습니다.
좋은 비책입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어서들 갑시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2번 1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2번 1번 1번 2번 부대.
가자. 김유신이 여기 있다.
적의 1번 1번 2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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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1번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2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렇고 말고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네. 아, 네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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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휴, 쇠네 여기
10년만 젊었어도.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있습니다.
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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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1번 1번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그렇고 말고요.
분부만 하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아유, 허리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독화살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1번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아유, 허리야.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2번 2번 부대.
그리 갑니다. 기다렸습니다.
1번 부대.
자, 기다렸습니다.
2번 부대.
왜 제가 죽어야
그리 갑니다.
1번 1번 2번 부대.
하나요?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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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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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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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1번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자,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연구가 1번 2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곧 그리 가겠습니다.
1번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자. 귀신입니다.
1번 2번 부대
통일을 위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1번 1번 2번 부대 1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뒤책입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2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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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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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1번 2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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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용서를 바라지 마라. 실수는 없다. 서둘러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1번 2번 부대
통일을 위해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아휴, 10년만 젊었어도.
1번 부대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갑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어서들 갑시다.
귀신입니다.
갑시다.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쉽게 끝나다.
귀신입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곧 그리 가겠습니다. 이때를 기다렸습니다. 이 정도에 분부만 하십시오. 한국의 통일을 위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분부만 하십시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갑니다. 분부만 하겠습니다.
이동하라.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지켜라.
1번 부대.
갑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1번 부대.
이동하라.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쇠네 여기 있습니다. 아, 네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은 어디에 있나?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2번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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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1번 2번 생산이 완료된 부대.
분부만 하십시오.
쇠네 여기 있습니다. 흐차.
분부만 하십시오.
그렇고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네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분부만 하겠습니다.
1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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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모두 지켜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Yes.
갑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화살을 받아라. 이동하겠습니다.
1번 부대.
화살을 받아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을 받아라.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화살을 받아라. 이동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게 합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네.
1번 부대.
화살을 받아라.
생산이 완료됐 선택됐습니다.
네. 맛 좀 봐라.
1번 부대.
화살을 받아라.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을 받아라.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독화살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화살을 받아라. 맛 좀 봐라. 네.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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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겠습니다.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1번 부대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화살을 받아라. 화살을 받아라. 화살을 받아라. 이동하겠습니다. 화살을 받아라.
1번 부대
화살을 받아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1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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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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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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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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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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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1번 1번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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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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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부만 하십시오. 분부만 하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